안녕하세요, 정일입니다. <laughs>
정일이야?
어. 예. 네, 원래 바다 가야 되는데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요. 이상한 방탈출 카페에 왔습니다.
이거 띄우죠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
예. <laughs> 우랭. 너 거 왜 이렇게 필족하냐?
잠시만요. 여기 시간 영영 초 되면은 바로 입장하실게요.
정일이에요. 정일이에요. 저 폰 바꾸고 약간 얼굴이 좀 못생기게 나오는 것 같아요, 님들. 제 얼굴이 못생겨진 거겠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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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, 아.
왜 이렇게 잘 찾아?
여기 아님? 여김.
여기가 그냥 하나.
아니, 뭐, 막힘.
잘 찾는데?
야, 김채연만 따라가.
따라가.
막혔나?
야, 되게 어지러운데?
여기다.
잘한다.
네 명이요? 저희 세 명밖에.
어, 세 명 해도 돼. 자, 버튼 누르고. 준비, 준비. 그대로 점프, 그대로 하면 돼. 시작! 여기다 탈출 못하겠네.
육백 개를 어떡해.
야, 못하겠어. 자, 다 해간다. 오케이.
아, 미친.
자, 저쪽으로 가요. 와, 너무 힘든데?
뭐야? 물방울 터널. 아, 야, 힘든데. 어, 트램폴린이야? 어. <laughs> 아, 존나 웃겨. 아! 아! 뭔데 이거?
야, 야, 이거 어떻게 하나,
야! 뭐? 아니, 너네 해봐. 아니, 그냥 한 명만. 그래! 존나 아프라니까! 여기가 아플. <laughs> 실화냐? 실화냐? 아우, 귀여워. 아, 미친! 아, 존나 웃겨. 아니야.
발, 발바닥 살짝 밟았는데.
아, 이러다가 밟았어. 어, 어지러워.
What the fuck?
이게 뭐야?
어, 가.
안 가는데?
아, 느낌 이상해.
맞아, 맞아.
되게 귀여워. 잘했어요. 귀여워요. <laughs> 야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그래, 자기감 되는데 이거? 시, 시, 시작. 음파, 룸파, 룸파 디뚜. 거꾸만 공격! 거꾸만 공격!
누나의 공격!
<laughs> 갇혔다. 어, 나 갇혔다.
야.
아니, 팬들이 더 좋아. 그러니까. 포레스트 검프. Let's go.
야, 이거 우리 빼고 다 가고 있는 거야.
오, 뭐야? 에휴. 어머. Oh my God.
또 있어, 씨발.
예수님? 오, 신이시여. <laughs> 이지랄. 젖꼭지 공격! 우리 이름 쓰는 거야?
아니, 이웃이랑 와.
아니. 더워. 밖에 개춥고 강원도 어제 첫눈 왔는데 이런 거 노니까 덥네요. 까꿍. 아.
어어, 머리가.
어. 휴지 여기 있다. 아, 밥 먹다 체할 뻔.
너 화장실 갈 거야?
자다가 대관람차를 타러 왔는데요. 비가 또 쳐내려가지고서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
내려줘요.
<laughs> 진짜 내려주세요.
왜? 지금 따뜻하고 좋은데?
지금 저희 바다 가서 사진도 찍어야 되는데 씨발 비 내려가지고서.
모래 다쳐 묻을 것 같아. 신발이.
근데 난 사실 솔직히 내일 양떼목장 볼 생각이 조금 설레긴 해. 어, 내린다.
아래 조심하시면서 안 조심하세요.
삼겹살 먹었지롱.
삼겹살.
근데 까먹고 또 안 찍음.
그냥 찍지 마.
어, 그냥, 아, 솔직히 오늘은 장기자랑만 찍으면 돼.
이제. 저 장기자랑해요.
어, 얼굴 뜨거워졌어. 님들 저 떨려요. 저 떨려요.
네, 여러분들 장기자랑 끝났습니다. 존나 힘듭니다. 아, 시원해. 아, 근데 이거 이거 뭐라 그러지? 레크레이션? 레크레이션 처음 해봤는데 똥 마려워요. 소화가 쫙 된 것 같아. 근데 레알 똥 마려워. 각이야. 예, 오늘 저의 이틀차는 여기서 끝이 아니죠. 이따 숙소 가서 케이크 먹을 겁니다. 야르! 잘 먹겠습니다.
여기네요. 둘, 셋.
둘, 셋. 빠이루!
바이루.